죄송합니다. 제가 말이 느려가지고 앞에 영상하고 이어서 할게요. 그래서 그 형사가 뭐라 하냐면 자기가 서울에서 형사 생활을 하는데 살인사건이 나서 부검에 들어갔대요. 근데 부검을 이렇게 하다가 보다가 뭐가 확 자기한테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까지 오긴 왔는데 너무 무서워서 집에 못 들어가고 전화를 해서 아파트에서 이제 부인이 내려 데려가는데 그때부터 자기가 이상해져가지고 힘들어서 형사 생활을 좀 쉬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지금 제사 지낼 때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얼마 남았는데 지금 자기 부인이 너무 몸이 아파서 제사를 지낼 못할 상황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난번에 얘기한 거 얘기해 보라고. 그래서 이제 이분한테 먼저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고 이제 영접하려고 그러자 막 몸이 뒤에서 막 당긴다는 등 별소리 다 하더라고요. 빨리 좀 해달라고. 그래서 영접을 하고 나니까 자기 집에 가서 부인 좀 만나달래요. 그래서 집에 가서 부인을 만났어요. 그때 부인이 집도 넓은데 방에서 안 누워있고 그 현관이 있는 데다가 이불 깔고 누워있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거기 가면 귀신이 있대요. 그래 지금 몸이 너무 아프고 근데 제사 얼마 얼마 있으면 지내야 되는데 자기가 몸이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지내냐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더라고요. 안 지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귀신이 이긴 예수를 마음에 영접하고 그러면 안 지내도 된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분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영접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있다 제사인데 안 지낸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집에 자식이 둘이 있어. 아들하고 딸이 있거든요. 아들이 그때 상해에 있었거든요. 상해에서 연락이 온대요. 꿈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타나갖고 막 뭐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고 계속 상해에서 자기 자식들한테 전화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려오라 오라 그랬대요. 근데 부모 아버지랑 들어오라 그랬대요. 들어와갖고 제가 다시 가서 만났습니다. 만났더니 계속 꿈에 나타나고 뭐 이상한 일이 생기고 자녀들한테. 그래서 괜찮다. 너희들도 예수 믿으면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들에게도 자녀들에게도 복음 전하고 영접하고 이제 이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제사 문제 어떻게 합니까? 죽은 부모의 모습으로 오는 게, 죽은 부모가 오는 게 아닙니다. 죽은 부모의 모습으로 그 가문을 장악한 귀신이 오는 거예요. 그죠? 제사 많이 지내는 집에는 분명히 이상한 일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큰아들에게도 주로 문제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죠? 어떻게 안 지낼 수 있습니까? 귀신이 이긴 예수를 영접하면 돼요. 예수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사, 제사, 제사 안 지내는 방법 분명히 있습니다. 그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이 바뀌면 됩니다.